자, 이제 닭 파티를 열어볼게요.
야, 덤벼!
자, 지금 들고 계신 그 도깨비 방망이로 나오는 닭들 다 죽이시면 돼요.
와.
그리고 닭을 잡아서 나온 아이템들 다 가져가세요.
네.
알아서들. 이건
와, 아이템이
닭이 막 나와요, 여기서?
자율이에요.
나와요?
닭이 나오나?
닭을 잡으면 닭 고기 나오고 닭 뼈 나오고 닭 날개 나오잖아요. 저 위에 광산 앞에 가서 돈으로 다 바꿔도 되니까.
아.
자, 이제 나올 거예요.
와.
네.
자, 준비들 하세요.
와. 네.
준비! 시작!
오!
어?
오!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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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, 잡아.
잡아라!
굉장히 활발한 닭이네.
찍지 말고!
오, 지금 막, 공격이 난리 났어.
<laughs> 잡아라!
어딨어? 어딨어? 아우, 렉 때문에.
저 렉이 이상해요.
이 자식.
조금 앞에서 잡지 말고 좀 놔둬봐요.
내 방망이.
<laughs> 좀 애들 좀 모이게. 애들 좀 모이게.
아! Oh, shit.
나?
아이, 막, 죽겠어, 내가.
닭 잡아요, 닭 잡아야 돼.
도망가야 돼. 아, 여기 왜 이렇게 세, 이렇게 애들이. 오!
어.
오, 죽겠어. 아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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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유.
피통 작으면 닭한테 죽을 수 있어요.
아, 죽을 것 같아, 죽을 것 같아, 지금.
이거 피 공격, 아니, 닭의 공격력이 꽤 세요.
얼마 안 남았어. 피가 얼마 안 남았어, 도망가 있어야 되겠다.
정신.
닭 파티.
다들 막 스킬 쓰고 난리 났어.
<laughs>
저 지금 VR이
피 까이는 거.
닭이 하늘로 날아가요.
렉 때문에 너무 느려요.
날아가잖아, 닭들이. <laughs>
오!
오, 닭이 막 공격해.
무서워.
저희 아이템 무서워요.
<laughs>
너무 오래 걸려.
<laughs> 아, 나 너무 웃기다, 오늘. 닭한테 죽을 것 같아.
오, 느려. 오. 렉, 렉. 야! 닭이 안 잡혀, 렉 때문에.
오.
저 지금 캐릭터가 몇 초 뒤에 움직여요. 아예 멈췄어.
아, 진짜 웃겨.
닭한테 죽을 수도 있겠다.
저 죽을 뻔했어요, 지금.
진주님 죽은 거 아니야?
아, 진짜, 진짜, 진지하게 죽을 뻔했어.
아니요, 저 여기 있어요. <laughs> 살아남으세요.
도망다니고 있습니다.
도망가다가 지금 살았어요, 지금.
야!
이거 먹어야 되겠어.
아니, 근데 맞질 않아요. 아무리 때려도.
죽을 것 같아.
<laughs> 어딨어? 소리 나는데?
다 죽은 거 보니까 뭐 맞긴 맞은 거 같은데.
어이! 어이, 닭이 이렇게 달려들어.
다 끝났어요? 다 잡았어?
네, 다 잡았,
오, 또.
이게 지금 너무 바닥에 많아서 얘가 안 나와. 아직 이 안에 많은데.
많이 있어야지? 난리 났네, 아주. 날라다니고. 아우. 아, 아우.
괴롭히자! <laughs>
어우, 계속 나와.
와,
오. <laughs>
이게 뭐야?
아, 너무 웃기다, 근데. 아.
어딨어?
오! 오.
닭 잡아라!
이게 뭐야?
내 잠자리채. 야! 죽어! 죽어, 죽어! 죽어! 죽어!
아, 이거 또.
닭이 너무 공격적이야.
혹시 닭사에서 죽는 사람 나오진 않겠죠? <laughs>
가끔 시야가 흐려지는데요.
오! 계속 나와.
그거 하얘지면 이제 죽을 때 다 된 거예요.
어, 그래요?
예.
뭐, 닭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?
피를 보세요, 피.
내 방망이.
오.
뭐야, 어딨어.
야! 죽어!
엄청 많아.
아,
<laughs>
죽어, 죽어!
아, 무서워.
빨리 빨리 와서 잡아요.
도망가고 있어.
빨리 그 멀리서 있지 말고.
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<laughs>
거기 가면 너무 느려요. 죽어, 죽어! 내 곤봉.
제가 죽어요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자, 한 250마리 푸는 거예요, 지금 이게.
250마리요?
야! 죽어! 죽어!
죽어.
죽어, 죽어! 죽어.
<laughs>
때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 너무 느려서. 죽어라!
자, 위에도 있어, 닭. 위에, 위에, 위에.
아이고, 막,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해요.
건물 위에.
저기 올라가.
사람도 막 때리고.
아, 저기.
죽어, 죽어! 죽어, 죽어!
아니, 저 고기는 왜?
야!
다 죽은 것 같은데, 이제?
검기를 써야 되겠다, 쟤는.
아닌가?
뒤에 너무 많아요.
아니, 왜 나한테 이래.
<laughs>
<laughs> 빨리 잡아요.
죽어, 죽어!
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,
<laughs>
네.
이거 한 마리.
이거 메뚜기 떼 아니에요? <laughs> 메뚜기 떼.
내 곤봉. 내 잠자리채.
한 마리가 계속. <laughs>
안 맞아.
아, 뭐야.
뭐야, 어딨어?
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해요.
어딨어?
<laughs>
이 잠자리채.
잠깐, 한 마리 남았나, 이제 한 마리? 저거 한 마리 남았는데?
여기 두 마리 있잖아요. 두 마리 빨리 잡아줘요. 한 판 더 해요? 이거
한 마리 남았나, 한 마리?
아니요.
정리되면?
어,
정리할 동안 한 판 더 해요?
아니요, 정리하고 해요.
잠자리채 좀 갖고 와서 정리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정리하고,
이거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, 이거. 도망가요, 자꾸. 자꾸 도망가. 여기, 여기, 여기.
그러면 정리하고 한 판 더 할게요.
와, 렉이 진짜 장난 아니네요.
아, 여기 깃털 봐. 깃털 장난 아니다.
다 죽였다. 다 죽였어요.
여기 한 마리 다 더 여기 있어요, 여기.
또 있어요, 거기? 어디 있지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거 잡아야 되는데, 이거. 어디 갔지?
빨리 잡아봐요.
죽였어요, 죽였어.
나이스.
아, 이거 이제 모아야 되는 거예요, 이제 이거?
바닥에 있는 털. 닭털 모아야죠, 이제.
잡는 게 문제가 아니라 털을 모아야 이게 렉이 줄어들어요.
아, 모으는 게 문제예요? 아니, 어디 갔지?
파란이 저기서 바로바로 굽고 있어, 지금.
없어졌네?
어, 느려.